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아이비 방송센터장 지안스님입니다. 밖에는 개나리꽃, 벚꽃이 아주 온 세상에 가득합니다. 예, 벌과 나비가 나널고 종달새가 지저귀는 따뜻한 봄날을 맞았습니다. 삼 년 동안 우리는 코로나에 찌들리다가 올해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어울리는 봄나들이가 되겠습니다. 저는 서울국제불교박람회가 열리고 있는 강남 세탁 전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 열리고 있는 불교 박람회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사일부터 사월 칠일까지 사 일 동안 삼백여 개 불교단체와 불교기관, 불교 관련 산업업체 등이 참석하고 각종 법회 및 명상 프로그램 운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 일 중 마지막 날로서 매 부스를 찾아볼까 합니다. 제삼관 공칠호 사단법인 일붕정법보존위원회 부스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일붕정법보존위원회는 일붕 서경보 스님의 법을 보존하는 법인 단체입니다. 바로 비아이방송센터장 지안 스님은 일붕 스님의 법제자로서 사단법인 일붕정법보존위원회 이사장을 맡고 있습니다. 스님은 천구백십사 년 오월 구일 날 제주도에서 나셨다가 천구백구십육 년 오월 구일 날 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스님은 오신 날하고 가신 날하고 같은 날이 되겠습니다. 스님은 열아홉 살 되시던 해에 제주도 산방굴사로 출가하셨다가 팔십이 세 되던 구십육 년도에 열반하셨습니다. 사대장 육대주를 밤낮 없이 넘나들면서 한국 스님으로서 최초로 미국 땅을 밟으신 스님도 되겠습니다. 또 기이한 것은 스님은 스님으로서 기네스북에 사 대 네 가지가 올라가 있습니다. 최대 박사학위 천구백구십사 년도 했는데 총 그때 당시에는 칠십세 개였습니다만은 열반 당시에는 백이십육 개가 되었습니다.
또 최다 저수를 책을 많이 내셨는데 그때 당시는 칠백사십일 권이었는데 열반 당시는 천이십육 권이 되셨고요. 퇴사 선필 글을 쓰셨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오십만 이천 장을 쓰셨고 열반 당시까지는 한 팔십만 장을 쓰셨으니까 사람으로서 진짜 스님으로서 그만한 업적을 남기시기 힘듭니다. 대한민국의 남북 통일을 기원하기 위해서 전국 방방곡곡 공원마다 또 산 중령마다 통일 기원 시비를 육백삼십 기를 기록해서 세계 최다 기록을 남기셨으나 열반 당시 바로 돌아가시는 날까지 칠백팔십칠 기를 세웠습니다. 마지막으로 큰 스님이 열반하시는 천구백구십오 년 육 년도 음력 오월 구일 날은, 어, 디엠지 안에, 임진각 디엠지 안에서 세웠던 그러니까 칠백팔십칠 개짜리가 마지막이 됐습니다. 그래서 기네스북에 네 가지가 올라가 있는 스님입니다. 스님은 좀 생전에 계시면서 저에게 하신 말씀이 이 법을 좀 정립을 해주라고 하면서 정법보존위원회 위원장을 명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세간에서는 스님이 최다 박사학위다, 명예를 좋아한다, 뭐 이런 얘기가 많습니다만은 서로 상부상조하고 생활 포교를 하다 보면은 고마운 분들이 고맙다고 명예 박사학위 주시고 감사장 주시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쉬운 얘기로 우리가 보, 그러니까 서로 대화하기 위해서 서로 교환했던 일이라고 미루어 짐작합니다. 스님의 귀지를 받들어서 저희들 제자들이 만든 법인 단체여서 오늘 이 부스 안에서 오시는 분들에게 하나씩 글을 선필을 남겨드릴까 합니다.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어제까지 저희가 삼백오십여 분한테 선필 글을 하나 필요하신 분 써드렸습니다만은 오늘 저희가 마지막 날이니까 오셔서 좋은 글귀 하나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평상시 큰 스님하고 인연이 있으셨던 분은 한번 다시 찾아와서 스님의 이야기를 저희들한테 전해 주셔도 좋고, 궁금한 점 있으면 여러분 물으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 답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우리들의 감정이 어두움이 사라지고 자기지에 사라지고 자비지혜 충만되네. 님이시여 님이시여 일본법왕 님이시여 대한의 찬란한 세계의 등불이 되어 사사세계 온누리 사사세계 온누리 아니가시 높으시니 오마라나 마라나 오마라나 마라나 서왕님의 사랑은 우리들의 강성이 어두움이 사라지고 자비지혜 충만되네. 님이시여 님이시여 일본법왕 님이시여 대한의 상장법사 우리의 등불이 되어 사바세계 온누리 사바세계 온누리 아니가시 높으시니 오마라나 마라나 오마라나 마라나 서왕님의 사랑은 우리들의 강성이 어두움이 사라지고 자비지혜 충만되네. 님이시여 님이시여 일본법왕 님이시여 대한의 찬란한 세계의 등불이 되어 사사세계 온누리 사사세계 온누리 아니가시 높으시니 오마라나 마라나 오마라나 마라나 서왕님의 사랑은 우리들의 강성이 어두움이 사라지고 자비지혜 충만되네. 님이시여 님이시여 일본법왕 님이시여 대한의 상장법사 우리들의 감정이 어두움이 사라지고 자비지에 충만되네. 님이시여, 님이시여, 일본법왕 님이시여, 내 안에 찬란한 세계의 등불이 되어 사사세계 온 누리, 사사세계 온 누리, 아니같이 높으시니 오마라나 마라나 오마라나 마라나 법왕님의 사랑은 우리들의 감정이 어두움이 사라지고 자비지에 충만되네. 님이시여, 님이시여, 일분법왕 님이시여, 내 안에 상장법자 우리의 등불이 되어 사바세계 온 누리, 사바세계 온 누리, 아니같이 높으시니 오마라나 마라나 오마라나 마라나 법왕님의 사랑은 우리들의 감정이 어두움이 사라지고 자비지에 충만되네. 님이시여, 님이시여, 일본법왕 님이시여, 내 안에 찬란한 세계의 등불이 되어 사사세계 온 누리, 사사세계 온 누리, 아니같이 높으시니 오마라나 마라나 오마라나 마라나 법왕님의 사랑은 우리들의 어두움이 사라지고 자비지혜 충만되네. 님이시여 님이시여 일붕법왕 님이시여 대한의 상장법사 우리의 등불이 되어 사바세계 온 누리 사바세계 온 누리 아니가지 없으시니 오마라나 마라나 오마라나 마라나 소망님의 찾아오는 우리들의 감정순이 어두움이 사라지고 자비지혜 충만되네. 님이시여 님이시여 일붕법왕 님이시여 대한의 찬란한 세계의 등불이 되어 사바세계 온 누리 사바세계 온 누리 아니가지 높으시니 오마라나 마라나 오마라나 마라나 소망님의 찾아오는 우리들의 감정이 어두움이 사라지고 자비지혜 충만되네. 님이시여 님이시여 일붕법왕 님이시여 대한의 상장법사 우리의 등불이 되어 사바세계 온 누리 사바세계 온 누리 아니가지 없으시니 오마라나 마라나 오마라나 마라나 소망님의 찾아오는 우리들의 감정순이 어두움이 사라지고 자비지혜 충만되네. 님이시여 님이시여 일붕법왕 님이시여 대한의 찬란한 세계의 등불이 되어 사바세계 온누리 사바세계 온누리 아니같이 높으시니 오마라나 마라나 오마라나 마라나 서방지대 찾아오는 우리들의 강성이 어두움이 사라지고 자비지에 충만되네. 님이시여 님이시여 일붕법왕 님이시여 대한의 상장법사 우리의 등불이 되어 사바세계 온누리 사바세계 온누리 아니같이 높으시니 오마라나 마라나 오마라나 마라나 서방님의 찾아오는 우리들의 강성이 어두움이 사라지고 자비지에 충만되네. 님이시여 님이시여 일붕법왕 님이시여 대한의 찬란한 세계의 등불이 되어 사바세계 온누리 사바세계 온누리 아니같이 높으시니 오마라나 마라나 오마라나 마라나 서방님의 찾아오는 우리들의 강성이 어두움이 사라지고 자비지에 충만되네. 님이시여 님이시여 일붕법왕 님이시여 대한의 상장법사 우리의 등불이 되어 사바세계 온누리 사바세계 온누리 아니같이 높으시니 오마라나 마라나 오마라나 마라나 서방님의 찾아오는 우리들의 강성이 어두움이 사라지고 우리들의 강성이 어두움이 사라지고 자비지에 충만되네. 님이시여 님이시여 일분법왕 님이시여 내 안에 상장법자 우리의 등불이 되어 사바세계 온 누리 사바세계 온 누리 아니하신 없으시니 오마라라 마라라 오마라라 마라라 소망님의 찾아오는 우리들의 강성이 어두움이 사라지고 자비지에 충만되네. 님이시여 님이시여 일분법왕 님이시여 내 안에 찬란한 세계의 등불이 되어 사바세계 온 누리 사바세계 온 누리 아니하신 없으시니 오마라라 마라라 오마라라 마라라 소망님의 찾아오는 우리들의 강성이 어두움이 사라지고 자비지에 충만되네. 님이시여 님이시여 일분법왕 님이시여 내 안에 상장법자 우리의 등불이 되어 사바세계 온 누리 사바세계 온 누리 우리들의 감정이 어두움이 사라지고 자기 지혜 충만되네. 님이시여, 님이시여, 일분법왕 님이시여, 내 아래 찬란한 세계의 등불이 되어. 사바세계 온 누리, 아니 아니 오마라나 말아라, 오마라나 말아라, 서방님의 찾아오는 우리들의 감정이 어두움이 사라지고 자기 지혜 충만되네.